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오늘 유튜브 보시고 고객님이 이렇게 연락을 주셔서 어, 오늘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오셨어요. 그래서 오늘 출고할 차량이 SM7 유아트 차량이고요. 이 점 삼 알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식 십일만 킬로 탄 무사고 차량 사백오십만 원에 이렇게 출고할 건데요. 일단 고객님이 유튜브를 보시고 오셨기 때문에 어, 와서 어땠는지, 박경은실장이 있는 그대로 했는지 한번 지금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짠!
일단은 우리 실장님 너무 이쁘고요.
<laughs>
지금 눈에 저 뭐고 뭐 보톡스를 맞았는지 눈이 퍼른데 그게 좀 뭐 재미가 있고 있었고, 차는 실질적으로 뭐 깨끗하고 상태도 좋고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가격 대비도 좋았고 또 실장님이 친절하게 세이브를 좀 해주셔서 기름값은 벌고 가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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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감, 네.
이렇게 유튜브 보시고 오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고객님들이 이제 솔직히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많이 탁송도 문의를 주세요.
네. 네.
그래서 직접 이렇게 오셔가지고 앞으로 허위 당하지 말라고 한 말씀만 해주신다면 저 칭찬 한 번만 해주세요.
어, 항상 보면 인터넷이나 이래 보면 더위 물건들이 많아서 안 그래도 궁금해서 물어봤는데, 음, 그런 거는 전부 사기가 많다 그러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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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우리 실장님한테 전화하시면 믿고, 음, 맡기셔도 될 것 같아요.
응,
그리고 저는 좀 많이 못 깎은 것 같은데 앞으로 더 많이 많이 깎아달라고 그러세요.
응. 많이 깎아줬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부릉부릉 박경은실장 좋아요, 아, 네, 구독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